딴따단따단딴따단따단딴 모데카이저가 리메이크 됐습니다. 이 모데카이저 제가 연습 모드로 많이 건드려봤습니다. 근데 결국에 모데카이저의 패시브를 이용한 딜이 주가 될 텐데 이거를 강하게 만들 방법? 그렇죠. 지속적인 평타와 패시브 유지, 바로 내셔와 구인수의 만남이죠. 여기에 총검까지 더해서 생존력까지 더한 그런 코리안 메타 준비했습니다. 집중 공격 가서 삼 타부터 추가 피해 가도록 하고, 민첩함 가서 공격속도 더 올려주고 체력차 극복, 그리고 더블유 스킬의 보호막과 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적어주시면 매일 두 분에게 문화상품권 드려요. Let's get it. 야, 근데 쟤 이상해 저거. 나서스 이상해 저거. 니까 모지게 한다니까. 아니 아까부터 채팅 저렇게 한다고 저거. 저 어째야 돼 저거. 나 저 솔직히, 솔직히 좀 무서워. 왜 저래? 네개얀. 오케이 됐어. 야, 내가 맞장구 한번 쳐줄게. 우리 팀이야. 이끌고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어차피 이게 아무것도 소모값이 없어. Q는 맞추는 각이 나오면 웬만하면 맞추는 게 좋아. 오케이. 딜교 압도해. 와, 나이스! 개센데? 아, 내 스타일이네, 챔피언이. 어? 아주 내 스타일이야. 근데 우디로 올 것 같아. 우두로 오기 전에 빼버려. 자식, 이제 좀 살만해졌다 이거냐? 어? 너 좀 살만해졌냐고. 어?
응, 우리 팀. 퀄컴 펀치!
나도 친구 불러서 하면 땄지. 제드 점마 실력이 보통이 아인데 점마 실력 최소 다이아 이. 어, 보통 아니야 이 친구도. 어, 거의 본인만의 어떤 그 언어를 만들고 있어. 마이 아프네. 어, 마이 아파. 어? 궁 썼는데 이거? 와봐. 이거 타워 맞거든. 어. 오시고요. 캔디님 잡으면 돼요 우린. 어, 우린 잡을 일만 남았어. Q! 막타! <laughs> 아, 킨드님 고맙습니다. 우리 이거 top에서 기적을 봐야겠다. 우리 팀은 보니까 우리 팀 희망은 top에 있네. 호방 한번 야무지게 먹어주고.
아니.
야야야야야 미드야. 미드 근데 씨에스 그렇게 안 밀리네. 열다섯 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네. 이렇게 하는 거 치고. bottom이 난리 났지 뭐. bottom이 난리 났네. 오케이, 뼈방패 빼주고.
다 나가. 나가 있어. 어. 모데야, 넌 나가 있어. 아이씨. 야, 너 진짜 멍청한 게 문제 아니야? 야, 갱을 불러놓고 왜 일 대일로 싸우냐? 미스 아니고 나이스 임마. 고맙다. 내셔가 머지 않았네. 아, 돈 좀 앵간히 버네 이거. 이번 싸움 컸다 나한테. 오늘 와장창 주네요. 어, 조심.
Oh shit.
그리고 넌 이제 나를 못 이긴다? 왠 줄 아냐? 어, 이 메타의 힘을 여실히 느끼게 해줄게. 만나자마자 좀 써버리고
양어때?
잡았고 점화 점화! 어, 오케이, 버티고. 포블 가자. 포블은 나의 것, 포블은 나의 것. 컷, 컷, 냥, 냥냥냥, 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야루?
달달하네. 음. leash 해준 거지 나 이거.
냥냥.
음, 고맙고. 고맙다잉. 컷. 와! 딸 뻔했어.
띠용? 엥?
뭔데요? 야, 나도 몰라. 왜 잡은진 나도 모르겠거든? 나 많이 센 거 같아. 이걸 딜 받을 일가 아니다. 어? 서렌 뭐야? 누구니? 아, bottom만 정신 차리면 이기는데 top 이 차가 나간다니까 지금. 정신 차리면 이긴다. 어, 내가 진짜로 지금 선언을 하지 않냐. 어.
Oh shit.
우와! 우와, 나 뭔 딜이야? 야, 레알 코어템인가봐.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좀, 어, 버티네? 이건 살아 돌아가는 게 기적인데, 기적인데! 아, 오나 이거? 점화, 점화, 점화. 아마테라스! 아, 죽겠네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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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와, 우두루. 카이사는 밥도 안 먹어서 밥값을 할 것도 없어 이제.
엥, 엥, 엥.
와! 쌉전!
아니.
쌉! 우와! 쌉! 쌉싸라디스! 와, 쌉 몇 번 나오는 거야? 넌 죽으시고요.
양어때,
마음의 준비해. 나랑 싸우기 전에 얘들아. 나랑 일 대일은 너네 다 먹다. 벨코즈가 너무 컸다고 지금. 상대 에이스야 얘. 사실상 얘가 지금 딜 오질걸? 야이, 너한텐 이럴 가치가 있어. 이번 판 점수는 내가 매겨. 이쯤이잖아.
Oh shit.
전멸은 사은품 데스요? 게임 모른다 이러면. 그리고 보니까 모데카이저가 어, 눈에 보이는 것보다 살짝 더 때려. 일라오이 스킬이랑 비슷해. 일라오이 Q랑. 그것도 사정거리보다 좀 더 때리잖아. 판정 좋고. 모데 혼자네. 모데야 너 꾸역꾸역 계속 템을 좀 사는 것 같아. 어, 씨에스 먹으면서. 그러면 안 되지. 그럼 돼 안 돼? 돼 안 돼? 어? 말해보세요. 돼 안 돼? 어? 그 정석 가지고 날 잡을 수 있겠어?
양어때,
어메? 어라? 궁, 궁. 녹여, 어, 후. 이런 개! 아! <laughs> 서세야 좋다. 뭐라도 계속해서 해나가는 그런 어떤 노력, 배울 점이 있는 친구예요. 스택 눈 가보면 낫겠죠. 하지만 이 친구 방금도 막타로 스택을 쌓을 수도 있겠지만 이 친구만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정형화된 그런 삶, 그게 정답은 아니죠. 정형화된 정석은 맞지만 그게 정답은 아니죠. 어라, 혼자 들어가. 헬리콥터를 켜 임마. 헬리콥터 뭐 혹시 기름이 모자란 거야? 얘네 바론 먹니 혹시? 야, 바론인데 누가 봐도 애들 다 안 보이고 바론 먹겠다는 거지 지들. 아니네. 꼭 먹고 있는 건 아니었네 역시.
양어때,
이겼죠? 컨트롤의 승리죠? 야 이거 못 살거든 나 어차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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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간 끌었어 시간 끌었어. 나서스? 어? 이 대 일을 하는데? 야 어떻게 이 케이디에이로 얘네를 상대하는 거야? 십 대 이겼잖아. 킨드님, 킨드님 우리 여기서 역사를 씁시다. 역사 가능하겠죠? 기릿. 심지어 상대는 정글이 없었어.
양어때,
아 미치겠다 진짜. 이번 게임 레전드를 계속 찍네. 겁이 안 날 수가 없... 들어와봐. 최대한 궁 들어와봐. 어. 궁으로 한번 들어오잖아. 내가 신세계를 맛보여줄 테니까 들어와 한번. 벨코즈한테 섣불리 궁 쓰기는 무섭고. 어.
와씨! 오, 초시계는 예상 못했는데? 궁 쏴버리면 됨. 음. 만나서 좋은 친구. 뭐야, 왜 네 명이 정모해 여기서. 뭐야 이거. 으악! 하지만 나서스가 여기서 농사를 짓는다면? 역시 농사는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군요. 나서스님, 농사의 성과가 나는 걸까요?
아니요, 뚱인데.
이제 가자. 정말 끝을 낼 때가 됐지 않니? 하... 가볼까? 헬리콥터, 헬리콥터 나이스. 원딜 녹이고. 우리 원딜 녹을 뻔했다. 어, 우리 원딜이 녹을 뻔했. 녹았네? 어, 일로와 이씨. 내가 너가 너무 싫어요. 예?
아리베 데르치.
제대 어디가 너 녹았어. 어, 수고. 아마테라스 장인이야. 이거 너무 센데? 모데야, 막으러 올래? 이거는 나의 무서움을 모르나? 녹아봤잖아. 녹아본 사람이 그래? 어? 타워 녹여. 아, 실화냐?
냥냥.
와! 레전드, 와. 어. 끝까지 컨셉질 오졌고. 근데 이분이 삼 킬인데 딜량이 삼 등이에요. 원딜이고요. 자, 딜량 압도적으로 일 등하고 포탑 피해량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적어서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컷.